톰은 책에 집중하려 애썼지만 생각은 자꾸 땅옷으로 흘렀다. 결국 그는 한숨을 쉬며 하품을 하고는 포기했다. 점심시간이 영영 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졌다. 공기는 완전히 고요했고 움직임 하나 없는 답답한 날이었다. 졸음이 가득한 하루였고 25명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나지막한 소리는 마치 벌들의 윙윙거림처럼 마음을 달래주었다. 멀리 불타는 햇볕 아래 카디프 힐은 부드러운 초록빛 경사면을 드러내며 아지랑이 속에서 아득히 보였다. 하늘 높이 느릿느릿 나는 새 몇 마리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소 몇 마리만 잠든 채로 있었다. 톰의 마음은 자유를 갈망했고 아니면 최소한 지루한 시간을 때울 흥미로운 일이 필요했다. 그는 주머니에 손을 넣었고 그의 얼굴에는 알게 모르게 기도를 드리는 듯한 감사의 빛이 떠올랐다. 그리고 몰래 소형 상자를 꺼내 안에 있던 벌레 틱을 꺼냈다. 틱도 아마 감사를 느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섣부른 감정이었다. 틱이 감사하며 이리저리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톰은 핀으로 그 움직임을 돌리며 다른 방향으로 가게 만들었다. 톰의 절친한 친구인 조 하퍼가 그의 옆에 앉아 있었는데 톰처럼 지루해하고 있었다. 그런데 틱 놀이를 보자마자 즉시 깊은 관심을 보이며 참여했다. 조는 자신의 재킷에서 핀 하나를 꺼내 틱을 조작하는 데 동참했다. 재미는 점점 커졌다. 곧 톰이 말했다. 서로 간섭해서 둘 다 완전히 즐길 수 없다며 조의 슬레이트를 가져와 가운데에 선을 그었다.
틱이 내 쪽에 있을 때는 내가 움직이게 하고 내가 놔둘게. 하지만 내가 놓쳐서 내 쪽으로 넘어오면 내가 방해 없이 움직일 거야.
좋아, 해보자. 시작해.
잠시 후 틱은 톰 쪽에서 탈출해 조의 쪽으로 넘어갔다. 조는 틱을 괴롭히며 즐거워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틱은 다시 넘어와 톰 쪽으로 갔다. 이런 변동이 여러 차례 일어났다. 한 소년이 틱을 쫓는 동안 다른 소년은 흥미진진하게 지켜보았다. 결국 조 쪽으로 운이 기울었다.
틱은 여러 번 탈출하려 애썼지만 조의 핀이 틱의 움직임을 정확히 방해하며 통제권을 유지했다. 결국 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유혹이 너무 강했다. 그래서 그는 핀을 가지고 손을 뻗어 도움을 줬다. 그러자 조가 즉시 화를 냈다.
톰, 그만 놔둬.
나도 조금만 건드리고 싶은 거야, 조.
아니, 안 돼. 그냥 놔둬.
맙소사! 조금만 건드릴게.
아니, 안 돼. 그냥 놔둬.
난 안 놔둘 거야.
놔둬야지. 지금 틱은 내 쪽에 있어.
조 하퍼, 그 틱은 누구 거냐?
난 틱 주인인지 신경 안 써. 지금은 내 쪽에 있으니까 손대지 마.
그래도 손대볼 거야. 내 틱이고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 순간 교사가 조용히 다가와 두 소년의 어깨를 세게 내리쳤다. 둘은 매질을 당하고 교실은 웃음으로 가득 찼다. 하지만 톰은 이내 마음을 돌려 베키 대처에게 갔다. 톰은 베키에게 속삭이며 둘만의 시간을 만들기 위해 계획을 세웠다. 각자 다른 방향으로 학우들과 헤어진 후 골목 끝에서 만난 두 사람은 학교로 돌아와 그들만의 시간을 가지게 된다. 톰은 베키의 손을 잡고 그림을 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그 후 대화를 시작했다.
쥐 좋아해?
아니, 싫어.
나도 그래. 근데 죽은 쥐는 괜찮아. 끈으로 매달아 돌리기 좋아.
아니, 쥐는 그냥 싫어. 난 껌이 좋아.
나도 껌 좋아해. 지금 있었으면 좋겠다.
있어. 너한테 잠깐 씹게 해줄게. 근데 다시 줘야 해.
그들은 껌을 번갈아 씹으며 대화를 이어갔다.
서커스에 가본 적 있어?
응, 아빠가 또 데려간대.
난 서커스에 여러 번 가봤어. 교회는 서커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서커스에서는 항상 무언가가 일어나니까.
정말 좋겠다.
대화 도중 톰은 베키에게 약혼에 대해 이야기했다.
약혼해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뭐야?
그냥 서로 좋아한다고 말하고 키스하는 거야.
키스? 왜 키스를 해?
그게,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항상 그렇게 해.
베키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톰의 말을 따라했다. 톰이 속삭인 I love you를 그녀도 따라 말하며 톰에게 다가가 얼굴을 감췄다. 톰은 베키를 위로하며 약혼의 의미를 확인했다. 하지만 톰이 그 전에 에이미 로렌스와도 약혼했다는 사실을 실수로 말하면서 베키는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그러면 내가 너의 첫 번째 약혼자가 아니었구나.
베키, 울지 마. 이제 에이미는 아무 상관없어.
아니야, 톰. 넌 아직도 에이미를 좋아하잖아.
톰은 베키를 위로하기 위해 팔을 그녀의 어깨에 두르려 했지만 베키는 그를 밀어내고 벽을 향해 얼굴을 돌린 채 계속 울었다. 톰은 달래는 말을 하며 다시 시도했지만 또 거절당했다. 그러자 톰의 자존심이 상했고 그는 화가 난 채로 밖으로 나가버렸다. 그는 문을 힐끔힐끔 바라보며 베키가 마음을 바꿔 자신을 찾으러 나오길 바랐지만 그녀는 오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톰은 자신이 잘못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괴로워졌다. 결국 그는 용기를 내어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 베키는 여전히 벽을 향해 서서 울고 있었다. 톰은 그녀를 보고 마음이 아팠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베키, 나 정말 너 말고는 아무도 신경 안 써.
그러나 베키는 여전히 울기만 할 뿐 대답하지 않았다.
베키, 무슨 말이라도 해줘.
하지만 여전히 그녀는 눈물만 흘렸다. 마지막으로 톰은 자신의 소중한 보물인 난로 장식에 황동 손잡이를 꺼내 베키가 볼 수 있게 내밀며 말했다.
제발 베키, 이거 받아줄래?
그러나 베키는 그것을 바닥으로 내던졌다. 톰은 아무 말 없이 밖으로 나가 멀리 언덕을 넘으며 그날 학교에 다시 돌아가지 않았다. 베키는 톰의 태도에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그녀는 문으로 달려가 톰을 찾아봤지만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그녀는 운동장으로 달려갔지만 그곳에도 톰은 없었다. 그녀는 애타게 외쳤다.
톰, 돌아와, 톰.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베키는 홀로 남겨진 외로움과 침묵 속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녀는 자책하며 자신을 나무랐고 그 시점에서 학생들이 다시 교실로 모여들기 시작했다. 베키는 슬픔을 숨기고 마음의 아픔을 삼키며 외롭고 긴 오후를 견뎌야 했다. 낯선 아이들 속에서 그녀의 슬픔을 나눌 친구는 아무도 없었다.